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겨울을 재촉하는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날이 구질구질한데요. 이 하우스 안에 있는 아이들은 아주 지금도 예쁜 모습을 뽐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프리카 식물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어요. 자, 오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여러분 계신 곳까지 아주 안전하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여러분들 계신 곳까지 안전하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아프리카 식물 아이들 몇 가지 간단하게 몇 아이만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요. 시리즈로 내일 또 아프리카 식물 연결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아이 오소나 카카리오이데스예요. 오소나 카카리오이데스. 오소나 카카리오이데스라는 아이가 두 종류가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원래 오소나 카카리오이데스라고, 오소나라는 그 종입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카카리오이데스라고 부르죠. 카카리오이데스. 자, 요런 아이가 있고요. 그 아이에서 다시 또 이렇게 미니종이로 변화가 된 아이가 있어요. 자, 이 아이는 미니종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오소나 카카리오이데스, 꽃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예쁘게 펴줍니다. 그리고 이 아이요, 구근식물입니다. 근데 구근식물이 구근이 이렇게 예쁘게 있어요. 요런 맛에 이 아이 키우는 거고요. 거기에 또 잎장이 이렇게 달려가지고 꽃대가 쭉 올라와서 노란 꽃이 귀엽게 펴져요. 자, 이런 아이입니다. 오래 묵은 아이고요. 이 아이들은 수입 들어와가지고 한참 오래됐어요. 한국에 순화됐다고 하죠. 오랜 세월 한국에서 살았기 때문에 한국에 순화됐다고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이 좀 있습니다. 13만 원입니다. 아프리카 식물은 우리 국산 선인장보단 조금 더 가격이 좀 나가죠. 아시는 분들은 모두 다 아시니까 제가 그 부분은 통과시키고요. 이 아이 나이 많이 먹은 아이입니다. 구근이 아주 굵더라고 튼실합니다. 이 아이 대품 아이들 13만원 보내드립니다.
거기 앞에 똑같은 카카리오이데스에서 이 아이는 미니라고 하죠. 이 아이 9만원 보내드립니다. 미니종이에요. 이 아이는 큰 크기 자체를 빨리 안 크고 이렇게. 근데 지금 이게 작아 보이지만 큰 아이예요. 나이 많이 먹은 아이입니다. 구근 사이즈를 보면은 나이가 나오죠. 자, 이 아이는 카카리오이데스에서 미니종 9만원 보냅니다. 아프리카 식물 보지도 못했던 부분을 오늘 보고 계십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아직 못 보신 분들이 더 많죠. 아프리카 식물에 대해서. 자, 그래서 오늘은 카카리오이데스에 대해서 미니종과 원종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이 아이 잎장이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자, 이렇게 보면은 밑에 꼭 이렇게 밑에 형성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건강한 아이예요. 네, 잎장은 이렇고요. 그 라인에 잎장 가장자리 라인이 이렇게 빨갛게 색감을 칠해 놓은 것 같은 물이 들어요. 요 라인이 점점 더 진해질 겁니다. 색감이 더 선명해지고. 그래서 요런 아이 브룬스비기아 보스마니아에 95,000원 보내드리는데요. 구근이 아주 굵어요. 자, 굉장히 나이가 많고 구근이 굵습니다. 여기서 요 가운데에서 쭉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이쁘게 펴줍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꽃보다도 요 잎장도 예뻐요. 꽃이 안 폈을 때도 잎장이 참 깔끔하고 아주 이 힘이 꽉 차 있으면서 건강해 보이는 그 건강미가 그대로 보입니다. 브룬스비기아 보스마니아에 95,000원입니다. 잎장이 너무 예쁘죠? 그림 그려놓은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아이 엄청 특이한 아이입니다. 구근식물입니다. 구근식물인데 요 이파리 좀 보세요. 구근에서 이파리가 나는데 이파리 위엔면을 한번 보시죠.
이런 식물 보셨나요? 저도 이런 아이는 참 신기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쩌면 잎장 위에 요렇게 이 털이라고 해야 되나 잔털로 표현하기도 그렇고요. 참 이렇게 묘하게 잎장이 생겼습니다. 그게 매력이에요, 이 아이는. 자, 이 아이 이름요, Eriospermum cervicone. 자, 이름 변화 드릴게요. Eriospermum cervicone, 그냥 세르비코네라고 불러드릴게요. 세르비코네. 구근식물입니다. 속에 감자같이 구근이 보이죠? 구근에서 이렇게 잎장이 나와가지고 그 잎장이 아주 특이한 아이예요. 아프리카 식물이 무궁무진하게 참 개성한 아이들이 보지도 못했었던 아이들이 많습니다. 세르비코네 이 아이 55,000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는 이제 막 잎장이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더 잎장이 이제 커질 거예요, 앞으로. 자, 세르비코네 55,000원 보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아프리카 식물들, 이 아이들 다 동형종이에요. 여름에는 잠자고 죽은 척하고 있다가요, 찬바람이 나면은 활동을 시작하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잎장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세르비코네 55,000원 보내요. 아주 특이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 좀 보십시오. 이 아이도 구근식물입니다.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이 흙 속에 감자알 같은 구근이 들어있어요. 그 구근에서 이렇게 잎장이 올라오죠. 이 아이 잎장이 아주 특색 있죠. 잎장 가장자리 라인을 보십시오. 새빨간 라인. 아주 귀엽습니다. 이 아이 Eriospermum descendens, descendens입니다. Eriospermum에서 descendens, descendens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30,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동형종이에요. 여름에 죽은 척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디센덴스 30,000원 보냅니다.
구갑용입니다. 구갑용 요 아이 나이가 먹어질수록 이 구근이 커지면서 거북이 등같이 짝짝 금이 가면서 멋이 나와요. 구갑용 요 아이들 25,000원 보내드려요. 아주 구근이 지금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요. 구갑용 25,000원 보냅니다. 똑같은 구갑용에서 조금 큰 사이즈 보여드리겠습니다. 중품 사이즈 아이예요. 구갑용 중품. 요 아이 40,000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나이가 먹어질수록 아이들이 밑둥이 이렇게 금이 가죠. 이 아이가 여기서 더 나이가 먹어질수록 이 금이 더 골이 깊어지면서 금 간 모양이 확실하게 더 예뻐질 겁니다. 이 아이들 40,000원 보냅니다. 그래서 구갑용 25,000원과 40,000원 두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아프리카 식물에서 운카리나입니다. 운카리나. 자, 이 아이 노란 꽃이 피어주죠. 잎장이 싱그럽게 아주 지금 큼직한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 운카리나 30,000원 보내죠. 관목 형태로 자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자, 운카리나 30,000원 보냅니다. 자, 이 아이 카르메나에라는 선인장 아이인데요. 잘 자란 꽃이 귀엽게 펴주죠. 자, 이렇게 쌍두루 양쪽에 이렇게 나란히 쌍두루가 있는 아이들 15,000원 보내드리는데요. 꽃이 아주 짤짤하고 귀엽게 펴줄 거예요. 카르메나에 15,000원 드립니다. 10,000원 드리는 카르메나에 이렇게 혼자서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이 아이들이 사실 더 커요. 자, 이런 아이들 10,000원 보냅니다. 카르메나에 귀여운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세레리아예요. 묵은둥이 세레리아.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해서 하나씩 하나씩 꽃망울을 터뜨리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레리아 25,000원 보내드립니다. 묵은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 봄에도 꽃을 피워주지만 봄에 안 폈을 때는 가을에 펴줘요. 자, 이렇게 꽃봉오리들을 모두 준비해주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세레리아 25,000원 보내요.
많이 묵은 아이예요. 그래서 목대가 있고 가지수도 많고 그러네요. 자, 세레리아 25,000원입니다. 월령환입니다. 꽃이 예쁜 아이고요. 저렴이 아이로 꽃이 많이 펴주는 아이죠. 월령환 15,000원이에요. 10cm 화분에 가득 들어있습니다. 월령환 예쁜 꽃을 보여주는 아이죠. 15,000원 드립니다. 봄에서 여름으로 꽃을 피워줄 거예요. 자, 월령환입니다. 자, 요 아이 탱고입니다. 선인장 중에 탱고라는 아이인데요. 꽃이 절절하게 피워줄 거예요. 실생으로 자랐고요. 사이즈 좋은 아이 15,000원 보내요. 탱고 예쁜 아이예요. 이런 아이들 꽃이 짤짤한 꽃이 진한 체리색, 빨강에 가까운 체리색으로 피워줄 겁니다. 탱고 15,000원 보내요. 이 아이 굉장히 화사한 아이예요. 꽃이 안 폈어도 항상 꽃 핀 것 같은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사계절 항상 이 색깔로 있어요. 짐노 캘리쿰 금입니다. 25,000원 드립니다. 짐노 캘리쿰 금 아주 건강한 아이예요. 자, 이런 아이 25,000원 드리겠습니다. 엄청 화려하죠? 자, 이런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예쁜 아이들, 건강한 아이들 아프리카 식물 선인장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기회에 또 만나요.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